Be careful of. Be careful of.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Be careful of. Be careful of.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네. Be careful of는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라고 하는 숙어이지요. 자, 우선 여러분들은 아하알아 English에서 매번 강조하지만 be careful of, be careful of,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 여러 번 반복하면서 읽거나 쓰거나 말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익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be careful of라고 하는 영어의 소리와 무엇 무엇을 조심하다라고 하는 우리말의 소리 또는 뜻을 동시에 같이 묶어주는 공부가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말을 이용해서 지금 위에 보니까 imagery화를 보세요. 머드 축제라고 그 진흙 투성이가 되고 있는 장면이네요. A와 B 중에서 B를 꿰었어요. 그래가지고 뻘, 갯벌을 갖다가 업고 있습니다. 그 장면만 느끼는 것이지 이걸 연상문이라 해가지고 뭐 be care 뻘 엎어 조심하라고, be care 뻘 업어 조심하라고 그렇게 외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위대한 머리들은요, 무조건 이게 머드잔치, 진흙축제에서 비를 꿰어 그래가지고 뻘을 엎는 그 장면 전체를 마치 드라마를 보듯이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하고 같은 느낌을 가지고 be care fall over 조심하라고, be care fall over 조심하라고 이렇게 연상해 준다는 거죠. 그러면 be care fall over 조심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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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care fall over 조심하라고. 그 장면 전체를 느끼는 겁니다. 연상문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꾸 그걸 외우려고 쓰거나 반복하지 마세요. 예, A와 B가 있는데 B를 깨요. 그 장면만 느끼세요. 갯벌을 갖다가 업고 있어요. 그 be care fall over. 조심하라고 하는 장면까지 느껴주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밑에 예문을 한번 듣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should be careful of bad people.
You should be careful of bad people.
You should be careful of bad people 그랬네요. You should be careful 까지입니다. 그러면 우선은 careful이 중심어죠. 키워드죠. 조심해라. 너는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Of 앞에서 눈독을 들인다고 그랬어요. 직독직해 방법입니다. 전명구가 왔을 때의 중요한 명사동사 중심이니까 of bad는 놔둬버리세요. People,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들이죠? 나쁜 사람들을 조심해야 돼. 자, 이래서 무엇을 조심하다 그럴 때에 be careful of, be careful까지는 아는데 of가 맞느냐, with가 맞느냐, to가 맞느냐 이런 문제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 of를 놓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아하알아 English는 of는, 자, 눈 한번 감아보세요. Of는 오빠를 연상하세요. 오빠, 오빠, of, 오빠 유사 발음입니다. 오빠를 조심해. 오빠를 조심해. 예, 오빠가 뭐야? Of지요. 뭐뭐를 조심하다 할 때는 of다 이렇게 느껴주시고요. 다음 두 번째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 들어보십시오.
Be careful of your behavior on a formal occasion.
한 번 더.
Be careful of your behavior on a formal occasion.
네, be careful까지입니다. 조심해라. Of your behavior, 행동, 너의 행동을 조심해라. On a formal occasion 그랬네요. Occasion, 자, 공적인 formal occasion, 공적인 장소에서 너의 행동을 조심해라. 그런 문장이지요. 자, 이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careful, 그 다음에 behavior, 그 다음에 occasion만 들린다. 이렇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Be careful of your behavior on a formal occasion.
다시 한번 careful, behavior, occasion.
Be careful of your behavior on a formal occasion.
그렇지요. 자, 여기서도 역시 be careful of인데요. 조심하라 그럴 때 careful까지는 알겠는데 of가 맞을까, to가 맞을까, with가 맞을까 이런 문제 나왔을 때 그냥 선생님 설명 한 번 듣고 영원히 익혀버리라고 오빠를 조심해라 이렇게 연상해 줬고요. 다음에 뒤편에 나왔던 on a formal occasion 그랬을 때 공적인 장소에서 뭐뭐에서 그럴 때 on a, 예, 어떤 곳에서 어떤 데에서 그럴 때 이 정해져 있는 on a라고 하는 표현이 많이 씁니다. 이 on a도 공적인 장소 거기까지를 몽땅 다 외우기 위해서 on a formal occasion, on a formal occasion. 물론 툭 튀어나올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좋겠지요. 그러나 그 전까지는 온나 온나 공적인 장소에서 온나 온나 on a 온나 이리 온나. 지금 엄마 뱃속말 나옵니다. 예, 알파 베타 오메가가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런 문법적이고 어법적인 걸 갖다가 순수한 여러분들의 엄마 뱃속말, 엄마 품속말, 엄마 맘속말을 이용해서 자기화시키는 것이 바로 아하알아 English라는 거지요. 그래서 온나 온나 공적인 장소에서는 행동을 조심해야지. 이런 걸로 연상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be careful of와 함께 여러 많은 것들을 편하고 쉽고 영원히 자기화시킬 수 있는 공부로 정리할 수 있었다 하는 겁니다.